열왕기하 십팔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히스기야 왕 제십사 년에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들을 쳐서 점령하매
유다의 왕 히스기야가 랍사게로 사람을 보내어 앗수르 왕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왕이 내게 지우시는 것을 내가 감당하리이다 하였더니 앗수르 왕이 곧 은 삼백 달란트와 금 삼십 달란트를 정하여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내게 한지라.
히스기야가 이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을 다 주었고
또 그때에 유다 왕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성전 문에 금과 자기가 모든 기둥에 입힌 금을 벗겨 모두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라.
앗수르 왕이 다르단과 랍사리스와 랍사게로 하여금 대군을 거느리고 라기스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가서 히스기야 왕을 치게 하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라. 그들이 올라가서 윗못 수도 곁 곧 세탁자의 밭에 있는 큰 길에 이르러 서니라.
그들이 왕을 부르매 hil기야의 아들로서 왕궁의 책임자인 엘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가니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이 네가 의뢰하는, 의뢰하는 이 의뢰가 무엇이냐?
네가 싸울 만한 계교와 용력이 있다고 하다마는 이는 입에 붙은 말뿐이라. 네가 이제 누구를 의뢰하고 나를 반역하였느냐?
이제 내가 너를 위하여 저 상한 갈대 지팡이 애굽을 의뢰하도다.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그의 손에 찔려 들어갈지라. 애굽의 왕 바로는 그에게 의뢰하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의뢰하노라 하리라마는 히스기야가 그들의 산당들과 제단을 제거하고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명하기를 예루살렘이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셨나니
청하건대 이제 너는 네 주 앗수르 왕과 내기하라. 네가 만일 말을 탈 사람을 낼 수 있다면 나는 네게 말 이천 마리를 주리라.
내가 어찌 내 주의 신하 중 지극히 작은 지휘관 한 사람인들 물리치며 애굽을 의뢰하고 그 견고한 기랑을 얻은 듯하냐.
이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어찌 여호와의 뜻이 아니고야 이제 이곳을 멸하러 올라왔겠느냐. 여호와께서 전에 내게 이르시기를 이 땅을 올라와서 쳐서 멸하라 하였느니라 하는지라.
땅을 올라와
아멘.
광고 하나 드리겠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 두 시 오후 예배 끝나는 대로 최미라 권사님 시부 되시는 조종선 집사님 청주에로 올라가셨는데 저희 교회 다니셨던 그런 집사님이시고 또 우리 최미라 권사님 시부 되시고 또 조도현 장로님 아버님 되십니다. 토요일 새벽에 소천하셨고 그래서 제가 장례를 집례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오후 예배 마치는 대로 청주로 조문을 갈 것입니다. 그래서 가실 수 있는 분들은 준비하셔서 예배에 참석하시고 바로 출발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특별히 우리 권사님들 함께 조문에 참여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우리가 앞에 살펴봤던 일 절로 십이 절에서 하나님 앞에 신실하다고 평가받으며 앗수르에 대항했던 히스기야의 현재 모습은 참 무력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전 본문과 오늘 본문에 나타난 히스기야의 이 대조적인 모습을 보면 이것이 동일한 사람의 모습인지 의심까지 듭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과연 이런 히스기야를 비난할 수 있을까요? 히스기야의 모습을 단순히 옳고 그름으로 평가하기 이전에 우리들은 죄로 오염된 세상을 살아가는 삶이 도전적이라는 현실을 인지해야 합니다. 성경의 인물들은 우리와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신앙인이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서는 것 또는 그 반대로 그들의 신앙이 무너지는 것을 무엇을 보고 판단할 수 있을까요? 그들의 예배를 보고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성공하며 긍정적 평가를 받은 이유는 그가 유다의 종교개혁을 이루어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가 실패할 때의 모습을 관찰하면 예배와 관련된 부분이 무너집니다. 왜냐하면 성전에 있는 것들을 앗수르 왕에게 조공으로 바치기 때문입니다. 한편 랍사게의 연설은 악한 세력이 어떻게 우리를 무력화하는지 알려줍니다. 첫째로 악한 세력은 우리들에게 의심을 심는다는 것입니다. 랍사게는 히스기야에게 네가 의지하는 것이 너에게 진정 도움을 주느냐라고 묻습니다. 애굽보다 자신이 능력이 있다고 하며 자신이 여호와를 대리하고 있고 여호와께서 유다를 처벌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여호와의 자리를 대체하려고 합니다. 악한 영은 우리들을 힘으로 누리려 할 것이며 자신을 여호와라고 속입니다.
둘째로 의심은 진리와 오류의 조합으로 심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는 이미 오래전 뱀이 하와를 유혹할 때 썼던 전략이지요. 하와에게 다가와서 이 동산에 있는 실과를 하나님이 먹지 말라 하시더냐 라고 물어버립니다. 그때 하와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니, 다 괜찮은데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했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들어보면 뭐 그거나 그거나 뭐 무슨 차이가 있겠느냐라고 생각되지만 뱀이 물어본 것은 오히려 역으로 다 먹으라 그랬는데 요거 하나, 이제 그것을 얘기하는 것을 거꾸로 다 먹지 말라 했냐. 또 하와는 그냥 그거 먹지 마라, 먹으면 죽는다라고 했는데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고, 그러니까 자기 생각이 보태지는 거예요. 항상 그렇습니다. 진리에 뭔가 다 진리같이 보이는데 뭘 하나 오염시켜 버립니다. 근데 그냥 보면 잘 보이지 않아요. 자세히 봐야 돼요. 항상 그렇습니다. 사탄은 이와 같이 의심과 또 진리와 이와 같은 의심을 잘 믹서시켜서 그냥 쳐다보면 아닌 것 같은데 자세히 봐야 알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버린다는 거죠. 앗수르가 하나님의 심판 도구로 쓰이지만 결국에는 앗수르도 하나님께 심판받는다는 사실은 유다에게 두려움이 아니라 소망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하박국 선지자가 바벨론의 침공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화가 났습니다. 왜 하필이면 저들이냐? 왜 하나님은 저런 불의한 자들을 들어서 우리를 치려고 하시느냐? 그게 말이 되냐? 결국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리고 그들 역시도 하나님께서 잠시 들어 쓰시는 도구임을 깨달았을 때 하박국은 항복하지요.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왜 하필이면, 왜 하필이면 그런 의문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악한 사람이 흥왕하는 것 같고 잘 되는 것 같고 나는 예수 잘 믿으려고 애를 씀에도 불구하고 내 삶은 참 고달픈 것 같고 왜 그럴까라고 의심할 이유는 없습니다. 악인은 반드시 때가 되매 하나님께서 그를 심판하실 것이요. 때가 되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고난 가운데서 왜 견디게 하시고 또 그 고난을 지나가게 하셨는지 깨닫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참아잠잠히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므로 항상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세밀히 알고 이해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마리아 성을 함락시켰던 앗수르가 이번에는 유다의 성읍들을 쳐서 점령합니다. 이 위협 앞에 히스기야는 조공을 제공하는 정치적 타협을 보입니다. 이 타협은 이후 어려움이 계속되는 단초가 되었고 유다는 적국으로부터 조롱을 당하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위협을 벗어나기 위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길을 택한 행동이 어떤 결과를 보였는지 살피며 악과 타협하지 않고 싸워 이기는 길을 걸어가야 할 줄 믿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깨달아야 할 것은 첫째로 십삼 절로 십육 절 말씀처럼 성도는 악과 타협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성이 앗수르의 살만에셀 왕에 의해 함락당한 지 팔 년 되는 해 십삼 절 말씀처럼 앗수르의 새로운 왕 산헤립이 유다의 성읍들을 점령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 대대적인 공격에 대한 히스기야의 반응은 종교개혁 때 그가 보여주었던 의연한 모습과는 사뭇 다릅니다. 십사 절 말씀처럼 대항 한번 하지 않고 스스로 공물을 바치겠다고 앗수르 왕에게 머리를 조아린 것입니다. 이에 산헤립은 십 톤이 넘는 은과 일 톤가량의 금을 요구합니다. 문제는 십오 절로 십육 절 말씀처럼 왕궁의 보물 창고에 있는 것으로는 모두 충당할 수 없어 여호와의 성전문과 기둥에 자신이 직접 입힌 금까지 벗겨내어 바쳤다라는 것입니다. 이 행동은 십육 장 팔 절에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을 보냈더니 라는 말씀처럼 히스기야의 아버지이며 악한 왕이었던 아하스가 오래전에 보였던 것과 똑같은 행동입니다. 정치적, 군사적 위협에서 벗어나기 위해 여호와의 성전 기물을 건드린 것은 믿음 없는 행동이었습니다. 다윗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협상하거나 매수하려 하지 않고 싸워 이겼습니다. 왜냐하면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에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라는 말씀처럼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히스기야의 비겁한 타협은 어려움과 모욕을 자초합니다. 우리들은 종종 세상의 거센 위협과 겁박을 받습니다. 그때가 우리의 믿음을 평가할 기회입니다. 위협이 찾아올 때에야 비로소 믿음의 실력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위협 앞에 타협하지 말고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싸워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십칠 절로 이십오 절 말씀처럼 성도는 세상을 의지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앗수르의 산헤립은 십칠 절 말씀처럼 고위 군사관리인 다르단, 랍사리스, 랍사게 이렇게 세 명에게 많은 병력을 주어 예루살렘을 치도록 합니다. 그는 완전한 항복을 받기 위해 대신들을 통해 조롱과 협박으로 압박을 가합니다. 랍사게는 십팔 절로 이십일 절 말씀처럼 히스기야, 네가 도대체 무엇을 믿고 크신 앗수르 왕에게 덤비느냐라며 유다가 의지하는 애굽은 마치 상한 갈대 지팡이 같다라고 비유합니다. 또 이십일 절 말씀처럼 산당과 제단들을 모두 헐어버린 것이 여호와의 화를 부른 것이 아니냐라며 히스기야가 의지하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깎아내립니다. 이는 예루살렘에 어떠한 방어책도 없음을 조롱하는 것입니다. 도발은 계속됩니다. 이십삼 절 말씀처럼 말 이천 마리를 준다고 한들 그 위에 탈 사람이 있느냐? 이십사 절 말씀처럼 하찮은 병사 하나도 물리칠 힘도 없으면서 어찌 애굽을 의지하느냐? 이십오 절 말씀처럼 내가 여기 오면서 하나님 허락도 받지 않았겠느냐? 너희 주가 친히 너희를 치라고 이르셨다라면서 신성모독까지 거침없이 일삼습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꾀를 내어 앗수르의 굴종적인 태도를 보이자 이렇게 모욕적인 일로 돌아왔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 때로 어려움 앞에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방법을 덥석 물고 다른 방법을 찾기 시작하면 결국 그것은 우리에게 화가 됩니다. 어떤 경우에라도 하나님을 붙드는 모습을 보인다면 설령 그 상황 자체가 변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은 한 번쯤은 생각합니다. 야, 저 사람 저렇게 뭘 믿고 저게 과연 될까? 그러면서도 눈여겨봅니다. 결국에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편이시라는 겁니다. 아무리 세상에 힘이 있는 사람, 권력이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우리를 협박한다 한들 눈 하나 깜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편에 선다면 세상 사람들은 그가 보이는 그 모습 때문에라도 두려움을 갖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니엘서를 읽어보십시오. 삼 대에 걸친 그 왕권이 바뀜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그 자리를 계속 유지했지 않습니까? 그 바뀌는 왕들마다 다니엘의 그 믿음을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습니까? 어떤 형편에도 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있으니 왕조차도 다니엘을 향해서 너의 하나님을 찬송한다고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들은 과연 무엇을 의지하고 있을까? 하나님을 어떻게 의지하고 있을까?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반쯤 의지하고 적당히 타협해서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으므로 세상을 의지하지 마시고 승리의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버지 아하스가 저질렀던 불신의 타협과 어리석은 동맹을 답습하는 히스기야의 모습을 보며 악이 얼마나 끈질기게 우리를 무너뜨리려 하는지 알게 됩니다. 적당히 타협하여 허상뿐인 안전을 누릴 것인지, 끝까지 믿음으로 싸워 영원한 승리를 얻을 것인지 성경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악과 타협하지 마십시오. 헛된 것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전쟁은 주님께 속했습니다. 우리 주님이 승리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위협 앞에 타협하거나 반쯤 의지하고 적당히 타협해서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으므로 세상을 의지하지 마시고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만 의지하여 믿음으로 싸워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일 이 말씀으로 예배로 주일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슴에 새기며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사람 의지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방법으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렇게 어리석게 행동하지 아니하도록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 붙들고 나아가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조정선 집사님, 주께서 이제 이 땅의 모든 고통을 끝내고 주의 품으로 안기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남아있는 가족들은 다시는 그를 만날 수 없기에 참으로 슬픔에 잠겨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번 장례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남은 가족들 천국의 소망, 부활의 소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 역시도 이 땅에 잠시 잠깐 스쳐가는 삶에 그렇게 목숨 걸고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쓰임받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며 하나님만 의지하고 우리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쓰임받아 우리 주님 부르시는 그날 저 영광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며 하루하루 주와 동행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이 예배를 시작으로 드려지는 모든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첫 신년 예배입니다. 예배의 성공자가 인생의 성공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함으로 우리가 항상 예배를 사랑하고 예배를 사모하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남으로 예배 가운데 우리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충만한 은혜 가운데 이천이십오 년을 보낼 수 있는 성공한 예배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